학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와 사도행전에서 모세와 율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가 예수 운동이 유대교에서 나왔고 기독교도 유대교 쪽 전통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모세와 율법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인물을 꼽으라면 두 인물, 한 세 인물 정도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다윗 왕, 가장 큰 영토를 설립을 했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 자기들의 조상이죠. 그 다음이 모세입니다. 근데 이 세 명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인물은 모세가 되겠죠. 왜냐하면 모세는 출애굽을 이끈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이고 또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어떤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위한 기본적인 어떤 그런 근거를 제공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종교와 사상에서 율법이 차지하는 비중은 절대적이죠. 성전이 부분적으로 역할을 했지만은 뭐 성전은 없어져 버렸고, 따라서 율법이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기 때문에 율법을 유대인들에게 가져다 준 모세의 위치는 독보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과 가르침도 모세하고 종종 비교가 되었어요. 그리고 항상 예수님도 어떤 그런 율법에 기록된 내용을 성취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주장이 되어졌고요. 따라서 초대교회 이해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설명을 할 때 모세와 율법과 비교하면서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진행이 됨에 따라 예수님의 위치가 견고해지고 예수님의 가르침이 복음으로 예수 전통으로 확고히해짐에 따라 모세와 율법에 대한 뭐랄까 이해가 상대적으로 뭐랄까 좀 약화됐다라고 보여지겠죠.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모세와 율법의 역할, 누가가 생각하는 모세와 율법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blackboard에다가 올려놓은 것처럼 지금 이제 lecture note를 여러분들의 blackboard에 올려놨는데, 모세는 대략 예수님과 연관해서 세 가지 정도의 기능을 합니다. 첫 번째는 모세와 율법을 가져온 사람으로서의 모세, 두 번째는 선지자, 선지자로서의 모세, 종말론적인 선지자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죠. 세 번째는 이제 예수님에 대한 모델, typology, 모형론이라고 하죠. 모형이 있고 대형이 있고 원형이 있고, 대형이 예수님에 대한 원형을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담이 예수를 뭐랄까 그 대형으로서, 원형인 예수의 대형으로서 예수를 예언하고 예수를 상대적으로 예수에 대한 어떤 역할과 의미 같은 것들을 상대적으로 표현해 주었듯이 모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다운 완전한 어떤 그런 구원, 완전한 구원자가 오기 전에 그의 역할과 사역과 정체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계시해주고 알려주는 어떤 그런 대형으로서 역할을 모세가 했다라는 거죠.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세와 율법입니다. 유대교와 기독교에서 누가를 포함해서 모세는 중재자로, 하나님의 중재자로 등장을 하죠. 하나님과 인류, 유대인, 하나님과 유대인들의 중재자로 등장을 해서 율법을 가져다 준 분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4장에 보게 되면 시내산에서 출애굽할 때 시내산에서 돌판 두 개를 받죠. 그래서 5개의 계명과 또 다른 5개의 계명을 받는데, 그 이외에도 40일 동안 시내산에 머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수많은 어떤 그런 율법의 계명들을 받게 되죠. 그래서 모세가 산에서 내려온 다음에는 돌판 두 개에 기록된 십계명 플러스 수많은 364개의 어떤 여러 가지 계명들에 대해서 유대인들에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7장 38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하지요. 누가가 모세가 천사와 함께 있었고 천사들로부터 살아있는 계명들을 받아서, 하나님의 계명들을 받아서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전통에 보게 되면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모세가 율법을 직접 받은 걸로 나오는데, 하나님을 직접 만나면 죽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또 다른 전통 속에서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모세에게 율법을 전해준 걸로 이렇게 간접적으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하갈 같은 경우도 주의 천사를 만났다. 근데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 대신 주의 천사가 등장을 하고, 주의 천사를 만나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있는 곳에 주의 천사가 등장을 하고, 그러면서 약간의 뭐랄까 초월성과 임재성 사이에서 어떤 그런 플레이를 조금 하죠. 어쨌든 간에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지만 천사로부터 받았다라고 유대인들은 또 한편으로 이해를 했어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5장 14절에서 leper, 그러니까 백혈병 걸린 사람을 치료해 주죠. 그죠? leper니까 백혈병인가요? 치료해 주면서 네 몸을 모세가 명령한 대로 제사장에게 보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레위기 14장에 보면은 어떤 그런 백혈병에 대한 문둥병인가요? leper가 문둥병이 되겠네요. 어떤 기준이 있잖아요. 그죠? 나았으면은 제사장에게 보여라. 그 다음에 라사로, 가난한 라사로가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 안에 있을 때에 부자가 이야기하죠. 아브라함에게 라사로를 보내서 내 형제 자매들이 회개하게끔 도와달라, 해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러나요? 그들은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들어야 한다. 그래서 모세는 율법을 전해준 사람으로 이해가 됩니다. 때로는 또 모세 자체가 율법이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15장에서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리는데 야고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모든 도시에서 과거의 모든 세대들을 위해서 모세를 선포했던 사람들이 있다. 왜냐하면 그가 읽어질 때마다 회당에서 모든 토요일 날, 안식일 날 그가 읽어질 때마다, 그러니까 그가 읽어진다, 모세가 읽어진다. 무슨 말이에요? 모세의 율법, 즉 모세 오경 혹은 모세의 율법이 읽어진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모세는 율법의 어떤 그런 성육신 그 자체죠. 그죠? 그래서 모세 하면 율법. 자, 이제 두 번째는 모세는 선지자로 언급이 됩니다. 선지자로 언급이 되는데 모세가 율법을 전하면서 사람들에게 순종을 하라라고 명령을 하죠. 그래서 선지자들의 어떤 그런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인간 앞에 서서 그 말씀을 대언하는 거죠. 대언하면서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돌이켜 순종할 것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 모세에게 주어졌지요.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27절에 보게 되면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부활한 예수님이 제자 두 사람을 만나죠. 클레오파스하고 그 남편을 만나서 설명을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그 자신에 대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야 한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러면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 이거를 이제 모세 오경과 선지서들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이니까 모세 오경과 선지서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모세 오경하고 선지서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되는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선지자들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세 오경하고 율법서하고 모세 오경이 하나님의 성경이 된 이유는 그 저자들이 선지자, 성령에 의해서 영감받은 하나님의 선지자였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 모든 선지자들 안에 모세를 엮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성경의 저자들을 다 선지자들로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 뒤에 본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설명을 하지요. 뭐라고 설명하나요? 누가복음 24장 44, 45절에서 보면 내가 너희들에게 살아있는 동안에 가르쳤던 말들이 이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덧붙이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과 시편에 기록된 모든 나에 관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래서 여기서도 다시 한번 모세와 선지자가 함께 언급이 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모세, 그 다음 선지자들의 저자인 선지자들, 그 다음 시편의 저자인 다윗까지도 선지자로 간주가 됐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성경으로 간주된 이유가 선지자로 간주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 선지자들이 쓴 글들, 모세오경, 선지서들, 시편들이 다 뭐다? 자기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율법은 단순히 살아야 할 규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모세의 율법은 삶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대한 규정을 담고 있지만 선지자로서의 모세의 기능은, 즉 모세가 쓴 모세오경 그리고 시편 모든 선지서들의 기능은 하나님의 약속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미래의 약속. 누구에 대한 미래의 약속일까요? 예수에 대한 미래의 약속을 담고 있다. 즉 모세는 예언자였다는 거예요. 선지자는 예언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미래에 대해서. 그래서 모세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했던 사람이다. 예언을 남겨준 사람이다. 하나님의 예언을 전달해준 사람이다. 라고 예수님 자신이 이해를 하고 있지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우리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변화산상 이야기가 누가복음 9장에 등장을 해요. 그래서 변화산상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 예수님이 홀연히 제자들 앞에서 변화가 되죠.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하는데 이제 어떤 학자들은 모세는 모세오경, 엘리야는 선지서를 상징한다. 즉 구약을 상징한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맞습니다. 한편으로 맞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거기서 모세와 엘리야가 미래에 일어날, 예수님에게 일어날 미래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둘이가 대화를 해요. 모세와 엘리야가 뭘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의 엑소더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의 엑소더스, 출애굽, 예수님의 출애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뭘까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경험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9장 31절. 그러면 왜 누가복음 9장 31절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에 대한 예루살렘에서 경험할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예수님의 출애굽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출애굽은 하나님이 그 백성을 대적으로부터 구원하는 사건이었잖아요. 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죽고 십자가에 부활하여 고난받고 죽고 부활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죄로부터, 사탄의 권세로부터, 죽음의 권세로부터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는 출애굽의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어떤 그런 모세와 엘리야가 과거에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해서 예언했을 뿐만 아니라 변화산상 사건 속에서 예수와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을 해서 예수님이 바로 미래에 예루살렘에서 경험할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한다라는 거예요. 예언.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예언의 사건, 예수님의 어떤 그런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출애굽으로, 새로운 출애굽으로 이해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새롭게 이루어지는. 그러면 예수는 모세와 비교해서 어떻게 되나요? 새로운 모세가 되는 거죠. 모세가 과거에 출애굽에서 하나님의 어떤 그런 대행자로 구원자로 역할을 했듯이 예수가 이제 새로운 출애굽에 새로운 모세로 새로운 구원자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하겠지만 모세와 예수 간에 놓여 있는 어떤 typology, 원형론이죠. 원형론. 모세가 첫 번째 출애굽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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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능, 구원자로서 기능을 했어요. 예수님이 새로운 출애굽에서 구원자로서 기능을 해요. 누가 원형이고 누가 대형인가요? 예수님이 원형이에요. 모세는 예수님을 모형으로 그림자처럼, 원형의 그림자처럼 예수님을 상징하고 예수님의 일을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대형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typology, 원형론이다.
자, 그 다음에 사도행전으로 넘어가게 되면 사도행전 3장에서 성전의 미문 앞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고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문은 내가 없는데 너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일으켜 주기를 원한다. 그런 다음에 베드로가 항상 그렇지만 사도행전에서는 항상 그래요. 기적이 행해지고 무언가 놀라운 일들이 발생을 하면 성령의 역사, 기적, 축사가 발생을 하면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것이 결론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현대인들은 뭔가 축사, 기적, 예언, 뭐 방언, 뭐 성령의 어떤 치료 뭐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하면 그 자체로 환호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것들은 항상 뭐다? 사도행전에서 수단에 불과한 거예요. 수단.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거로서 곧이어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의 선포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도 치료를 한 다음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치료 다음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선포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선포를 해요. 그래서 항상 복음의 선포가 어떤 그 기적이나 치료나 성령의 강력한 나타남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베드로의 설교는 한마디로 사도행전 3장에서 무엇에 대해서 집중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고난받고 죽으셨고 너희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라고 하는 예수의 부활과 죽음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사도들의 모든 복음의 핵심의 중심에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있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보게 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에 구원 얻는 믿음에 대해서 바울이 정의를 해줘요. 구원 얻는 믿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의미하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다, 나를 사랑하신다. 그런데 특별하게 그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신뢰는 예수를 중심으로 표현이 돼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0장 9절 8절에서 10절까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른다. 마음으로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죽은 예수를 살리셨다라는 것을 믿고 입으로 예수가 주다라고 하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 얻는 믿음에는 두 가지 요소가 들어간다. 뭐다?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하나님이 살리셨다라는 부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예수는 하늘로 높아지셔서 우주의 주가 되셨다라고 하는 예수의 우주적인 주권, 이 두 가지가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선포를 해요, 베드로가. 그러면서 베드로가 무엇을 하냐면 방금 자기가 전한 이 복음에 대한 성경적인 증거들을 언급을 해요. 다시 말하면 예수께서 고난받고 죽고 부활할 것을 이미 과거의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해 주셨다 그러면서 성경을 막 이렇게 인용을 해줘요. 인용을 해주는데 특별히 사도행전 3장 18절에서 이렇게 베드로가 이야기해요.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그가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말씀하신 것들을 이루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있는데 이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과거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셨고 그걸 이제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들의 가장 중요한 책임은 뭐다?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이룰 구원에 대한 어떤 그런 예언의 말씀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모세는 예언자들 중에 예언자로 기능을 했다. 하나님에 대한, 즉 예수를 통해서 이룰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예수에 대한 어떤 그런 예언자적인 기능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 하나가 또 있는데 22절에서 사도행전 3장 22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모세가 말하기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너희 백성 가운데서 너희들을 위해서 일으키실 것이다. 그러니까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 가운데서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나와 같은 선지자, prophet like Moses, 모세와 같은 선지자. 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종말론적인 측면으로 이해가 돼요. 그래서 종말론적인 메시아적 개념으로 이해가 되는데, 메시아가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다윗과 같은 왕, 그다음에 제사장, 제사장 같은 메시아, 왕과 같은 메시아, 제사장 같은 메시아, 그다음에 prophet 같은 메시아, 그 다음에 인자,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종말의 때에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신명기 18장 15절, 그 다음에 신명기 18장 18, 19절에서 모세가 이 종말의 메시아, 자신과 닮은 종말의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을 해요. 근데 이 예언이 1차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엘리야를 통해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엘리야가 등장을 했을 때 모세처럼 기적을 베풀고 하나님의 법을 새롭게, 율법을 새롭게 갱신하는 일을 하게 돼요. 그런데 엘리야가 완전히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지 못했죠. 그래서 말라기 2장, 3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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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장에 가게 되면 이제 종말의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엘리야가 다시 오실 것이다. 그러면서 모세의 법을 선포할 것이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종말의 선지자는 종말에 다시 올 엘리야처럼 이해가 돼요. 어쨌든 간에 변화산상 사건에서는 이제 이 종말의 엘리야가 직접 와버렸기 때문에 예수님은 종말의 엘리야보다 뛰어난 분이다. 그러니까 모세와 같은 선지자보다 뛰어난 분이다 라고 이제 기독론이 한층 발전을 하는데, 근데 이제 기독론의 시작에서는, 초대교회의 기독론의 시작에서는 예수가 바로 모세가 예언했던 그 종말의 선지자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기독론적인 어떤 그런 이해가 발전을 해요. 초기 단계예요. 나중에 가게 되면 예수님은 주죠. 그래서 지금 사도행전 3장 22절, 24절에서 베드로는 어쨌든 간에 굉장히 기독론의 발전에 있어서 초기 단계에 놓여져 있는 초대교회의 이해를 보여줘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가 바로 모세가 신명기 18장 15절에서 예언했던 그 종말의 선지자, 그 종말의 선지자가 바로 예수이다 라고 언급을 하는 모습이 담겨 있죠. 근데 여기서 오늘 주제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쨌든 간에 모세는 예수의 오심에 대해서 예언한 선지자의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율법이다, 모세는 선지자다, 하나님의 일을 예언한 선지자다. 이제 세 번째 이제 중요한 건데, 모세는 예수에 대한 대형, 즉 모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건, 정체, 그 다음에 중요성을 설명하기 위한 어떤 그런 대형으로서 설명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아담이 있고 두 번째 아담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있죠. 첫 번째 아담이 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하는 도움이 돼요. 모세가 한 일, 모세의 정체가 예수의 정체와 사역을 이해하는 도움이 되는 거예요. 왜? 둘 가운데 어떤 역사적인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이집트로부터의 출애굽 사건이 예수님이 이루신 새로운 출애굽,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새롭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는 새로운 출애굽의 어떤 그런 시조가 되고 이해하는 연결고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첫 번째와 두 번째 중에 뭐가 더 우월한가요? 두 번째가 우월한 거예요. 첫 번째 것은 두 번째 거를 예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즉 모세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역할을 한다. 이게 이제 세 번째 모세의 기능이에요. 이 기능이 가장 잘 나타나는 곳이 사도행전 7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비디오를 잠깐 읽기 전에, 이 비디오를 보기 전에 잠깐 사도행전 7장을 펴셔서 17절부터 44절까지, 사도행전 7장 17절에서 44절까지 스데반의 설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사도행전을 읽어보시기 바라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는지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사도행전 7장 다 읽으셨나요? 예. 자, 누가는 간접적인 방식으로 모세와 출애굽 사건을 예수님과 예수님이 이루시는 새로운 출애굽 사건 그리고 교회의 탄생에 대한 어떤 그런 모델 내지는 패러다임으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typology, 즉 모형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도행전 7장에 보게 되면 스데반이 스피치를 하게 되죠. 스피치. 그러니까 뭔가요? 설교를 합니다. 설교를 한 다음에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스데반이 돌을 맞아서 이제 죽게 되는데 여기서 보게 되면 누가는 모세와 스데반 그리고 예수님 간의 어떤 그 공통점을 하나를 parallel, 공통점을 하나를 하나를 제시를 해요. 그게 뭔가요? Martyrdom, 그러니까 핍박을 당하고 순교를 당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모세는 순교를 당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듯이 스데반도 유대인들에 의해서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어요. 그런데 스데반과 예수님의 핍박과 죽임 전에 뭐가 있었나요? 유대인들이 그들을 불순종하고 거절했어요. 불순종하고 거절했어요. 마찬가지로 모세가 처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어떻게 했나요? 모세를 거절하고 불순종했어요. 그리고 모세를 죽이려고 했어요. 광야에서. 그죠? 물론 모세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모세는 거절당했고 배척당했고 죽임을 당할 뻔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이 그대로 스데반과 예수님에게 일어났어요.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는 모세가 선지자로서 경험한 것을 스데반과 예수님이 동일하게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스데반은 사도행전 7장에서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했다. 너희들의 역사는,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에 대한 거역의 역사다. 너희가 과거 너희 조상들 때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했다. 너희들의 역사는 거역의 역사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만 거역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낸 메신저들, 선지자들도 너희가 거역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를 언급을 해요. 모세를 보냈을 때도 너희가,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뿐만 아니라 모세를 거역했다라는 거예요. 너희 조상들처럼. 그리고 이제 너희들은 예수도 거역했고 나도 거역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역의 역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22절, 7장 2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누구죠? 그 스데반이 모세가 오해됐고 거절됐다. 선지자다. 선지자인데 거절됐고 그랬다. 그 다음에 39절에서는 이스라엘은 율법을 거절했고 또 율법을 보낸 사람들을 거역했다. 그러면서 51절에서 이제 스데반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뭐라고 부르냐요? 목이 굳은 백성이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백성이다라는 거예요. 너희 이스라엘은 목이 굳은 백성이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백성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계속해서 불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피치가, 이 메시지가 재밌어요. 왜냐하면 신명기에서 모세가 요단강을 앞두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이제 유언을 전하라고 해요. 왜냐하면 모세한테 하나님께서 너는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다. 왜? 나한테 반역했기 때문에. 마라에서 물을 내야 되는데 바위를 때렸거든요. 그래서 화를 냈고 감정적으로 반응함으로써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유언을 유대인들에게 전하는데 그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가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계속해서 율법을 어길 것이고 그의 결과 심판을 받아서 약속의 땅을 로부터 떠나야 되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 이유는 너희들의 마음이 귀가 할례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동일한 메시지를 지금 스데반이 전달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데반은 또 모세를 거절하고 했던 그 과거 유대인들의 자녀들이 동일한 할례받지 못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불순종하고 죽였다. 그래서 너희들은 거역의 역사 속에서 모세를 핍박했고 이제 예수님을 핍박했다. 그래서 이 사실 속에서 핍박받은 선지자로서의 모세와 핍박받은 선지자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이 두 가지가 겹치고 있어요. 그래서 51절, 사도행전 7장 51절에서 스데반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 아버지들이 했듯이 너희도 똑같이 한다. 나에게 그리고 예수에게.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재밌는 거는 모형론이 두 가지 형태로 가요. 긍정적인 모형론이 있고 부정적인 모형론이 있는데, 부정적인 측면에서 모형론은 과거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부정적으로 모세를 핍박했는데 동일하게 현대 유대인들도 예수를 핍박했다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모형론이에요. 근데 긍정적인 모형론, 모세는 핍박당한 메시아였는데, 선지자였는데 예수도 핍박당한 선지자로 죽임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측면에서의 모형론이 거기가 존재를 하게 돼요. 제가 준비한 거를 한번 한 문단을 한번 읽어볼게요. 모세는 진실로 그 백성을 이집트로부터 해방시켰다. 그는 이 출애굽을 성취하였고 또 하나님에 의해서 갈망되고 약속되온 출애굽을 성취했다. 그래서 모세는 통치자로 구원자로 등장을 한다. 그리고 모세와 예수님 사이에는 parallel, 어떤 그런 병행 구조가 존재하는데 사람들의 어떤 거절과 거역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출애굽을 성취하고 완성하였듯이 사람들의 거역과 유대인들의 거역과 거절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을 이루었다. 그래서 사람들의 어떤 부정적인 typology 속에 사람들의 반대가 있었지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졌듯이 사람들의 반대가 있었지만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원형론이 누가의 마음속에 은밀히 존재를 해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누가는 초대교회 아주 초창기 예루살렘 교회의 기독론의 첫 번째 단계인 예수가 바로 모세가 예언했던 그 종말의 선지자다라고 하는 예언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첫 번째 단계의 기독론이고 두 번째 단계의 기독론은 이 첫 번째 단계의 기독론을 초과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단순히 모세와 같은 선지자에 머물 수가 없어요. 왜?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 수고했지만 예수님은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수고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2장에 나오잖아요. 모세는 종으로 하나님의 집에서 수고했지만 예수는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에서 수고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예수님을 예표하고 예언하지만 이 둘의 관계는 동등한 관계가 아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훨씬 우월한 관계예요. 초월하는 거예요. 초월하는 거예요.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단순히 종말론적인 선지자가 아니라 선지자를 뛰어넘는 메시아요, 그리스도요, 그리고 주 하나님이라는, 주라는 거예요. 세상의 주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모세의 율법은 어떤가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가르침을 담고 있지만 이것은 또 어떻게 되나요? 예수님의 가르침에 의해서 또 초월당하게 돼요. 이제 교회는 더 이상 율법의 가르침을 지키기 위해서 뭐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전한 가르침을 지키기 위해서 수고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바로 모세의 가르침을 초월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출애굽을 경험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삶의 원칙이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typology, 원형론이, 모형론이 예수와 모세와 예수 사이에 존재한다. 그렇지만 동등한 이런 측면이 아니라 이런 관계다. 예언하고 그다음에 성취하고 부분적으로 이야기하고 완성하고 어떤 그런 단계로 발전을 했다. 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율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10분간 휴식한 다음에.